할렐루야, 더블유씨디엔 최임석 장로입니다. 목자님의 권능으로 치료받은 사례를 과학적으로 규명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더블유씨디엔. 이번에는 조기 양수 파열로 인한 위급한 상황에서 지킴을 받은 이현정 집사님 사례를 전해드립니다. 양수의 양은 각 개인에 따라 또 임신의 시기에 따라 다르지만 임신 말기를 기준으로 육백 씨씨에서 일 리터가 보통입니다. 양수는 완충작용을 하여 외부의 충격으로부터 태아를 보호하고 세균 감염을 막을 뿐 아니라 태아의 체온 조절을 돕습니다. 또한 분만할 때는 자궁의 입구를 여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양수의 양이 너무 많거나 너무 적을 경우 태아와 산모에게 나쁜 영향을 미쳐 기형아를 출산하거나 유산, 사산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임신 초기에 양수가 정상보다 적을 경우 태아의 근육과 뼈가 제대로 자라지 못해 태아의 성장 속도가 느려질 수 있으며 임신 후기에 양수가 적으면 자궁의 입구를 여는 힘이 약해서 제왕절개로 출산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양수가 너무 많으면 산모의 호흡이 곤란해지고 조산이 일어나기 쉽습니다. 이현정 집사 부부는 임신 십구 주 때 양수가 조기에 터져 위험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병원에 갔는데 아기가 양수가 없다고 너무 놀라시면서 큰 대학병원으로 가야 된다고 소견서를 써주시더라고요. 바로 입원하라, 가서 검사 받으라고. 기형아를 낳을 수 있는 확률도 있고 그렇다고 해서 되게 이게 그때 그 얘기를 들었을 때는 되게 앞이 깜깜했었어요.
남편인 최종원 집사님은 왜 이런 일이 우리 부부에게 생겼을까 궁금하게 되었는데 성도 간의 돈거래와 보증을 선 일 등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죄를 깨닫고 통회자복을 하였습니다.
내가 잘못함으로 인해서 아내나 우리 뱃속까지 이렇게 연단을 받는구나. 그러면서 참으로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하회를 할 때마다 항상 기도할 때 아, 아버지께 용서해달라고 많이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목자님께 기도를 받으면 문제가 해결될 거라는 믿음으로 목자님을 찾아가 기도를 받았습니다. 목자님의 기도를 받고 난 후 사 개월 동안 양수가 거의 빠져나간 상태로 지내게 되었습니다.
참 신앙의 힘이 대단하다고 그렇게 말씀하셨고, 또 어떤 한 레지던트 의사, 인턴 의사들 있잖아요. 이게 신기하니까 자기들 연구자를 <laughs> 필요하다고.
기도하셔서 아기가 계속 좋은 상태로 가는 것 같다고. 믿음이 있으셔서 이렇게 엄마는 참 잘 이게 끌고 가시는 것 같다고. 제가 만민의 그 성도라는 게 되게 자랑스러웠었어요.
출산 예정일을 한 달 앞두고 출산 기도를 받았는데 기도 받고 난 후 삼 일 만에 임신 구 개월, 구 개월이 되었을 때 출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출산 삼 일 전에 초음파 검사상 태아의 몸무게가 이 점 공이 킬로그램이었는데 기도를 받은 지 삼 일 만에 육백 그램이 불어나 이 점 육 킬로그램으로 태어나 인큐베이터에 들어가지 않아도 될 만큼 건강한 아이를 출산하게 되었습니다. 조기 양수 파열로 유산과 세균 감염 등 여러 가지 위험 속에서도 목자님의 보장받는 기도를 통하여 건강한 아이로 태어날 수 있도록 지켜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기도해 주신 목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더블유씨디엔 최윤석 장로였습니다.